자, 반갑습니다. 스택스 차트 살펴볼 건데, 지금 현재 FOMC 금리 결정 이후에 본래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 펌핑 혹은 이 불안 요소 해소로 인한 알트코인의 펌핑이 들어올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예상과 다르게 오히려 가격이 하락하고 있죠. 이는 곧바로 상승이 나와주지 않자 이 실망감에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반증으로는 현재 거래되고 있는 이 코인의 개수를 보게 되시면 굉장히 작은 물량의 코인 개수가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고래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의 펌핑은 이 고래 세력이 들어오면서부터 시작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는 6, 7월 안에 반드시 일어난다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8월이 되기 전까지는 저는 계속해서 이런 주장을 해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이 급등 나올 알트코인들 위주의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고 급등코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트 살펴보면서 지금 현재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지점이고, 매수를 한다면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 본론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먼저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저희 무료 소통방 실제 화면인데, 지금 옆에 보시면 5월 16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종목 매수 신호 나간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비중하고 손절가 그리고 추가 매수 진입 구간까지 철저하게 나눠서 신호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5일 만에 20% 수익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 있죠. 거래 횟수 늘려야 된다. 왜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 거래 횟수를 늘리면서 단타 매매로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 나올 시그널 준 코인들 찾아가지고 다 발라 먹어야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늘 강조를 드렸죠. 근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코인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시간이 없는 개인 투자자시라면 이렇게 시장 전체로 분석하고 타점 잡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트레이딩 교육부터 실시간 코인 뉴스 정보, 그리고 들고 계신 종목 상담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운영하는 목적은 무료로 진행되면 너네가 뭘 얻고 이걸 운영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 세력들에게 지지 않을 개인들의 힘을 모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이런 식으로 뉴스도 전달해드리고 교육도 다 진행해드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뉴스는 뭐라 그랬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뉴스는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나오고 나서 갖다 붙이는 용도지, 이게 실제로 매매하는데 적용하기에는 힘들다. 물론 매매 적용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대부분은 적용하지 못한다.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입장하셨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간 분들은 이런 걸 느끼셨을 거고, 방 인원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선물 트레이딩과 현물 트레이딩 각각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신호 드리면서 늘 수익을 이렇게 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때부터 인원이 점점 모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250분 정도 입장을 해 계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보니까 저희도 어쨌건 이 방을 유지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사업성을 가질 수 있는 걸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1,500명까지 인원이 달성이 된다면 시작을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회의를 통해서 얘기가 나온 게, 먼저 입장을 하신 이 1,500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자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무료 소통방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1,500분에 먼저 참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지금 나오는 이런 상승분들은 정말 짜잘짜잘한 상승분들입니다. 이제부터 정말로 크게 상승하는 장이 조만간 올 텐데 그 전에 미리 준비해둔 사람만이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시장을 대비함에 있어서 혼자서 힘들게 준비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는 전문가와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수많은 개인들과 무료 소통방에서 대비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택스 차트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택스의 경우에는 이렇게 3월 말에 고점을 달성한 이후 조정을 시작했었고, 조정을 하고 얼마 안 가서 이렇게 전쟁 이슈로 인해서 과대낙폭 발생하면서 조정이 좀 길게 이어진 모습을 띄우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조정의 형태를 보시면 ABC의 형태로 조정이 끝이 났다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이 C파동이 굉장히 길게 불안 요소가 시장에 계속해서 발생함에 따라서 이어진 상황에서 이 200일 지수이동 평균선까지 하방 돌파를 하면서 가격을 형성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제 상승 파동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본다면 현재 1, 2파동으로 볼 수가 있겠고 3파동 상승 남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3파동 같은 경우에는 1파동에 일반적으로 1.618 구간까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4,100원대까지 상승을 해줄 것이다 볼 수가 있겠고, 수익률은 현재 구간 매수 시 37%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단기 타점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게 200일 지수이동 평균선이 굉장히 강한 지지 매물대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다시 상향 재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매물대는 이전 여기 이 양봉 캔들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상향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4,100원 1.618 라인까지 3파동 상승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 이후 조정이 나온다면 99일선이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99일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반등 받으면서 5파동 상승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나왔던 이 조정폭은 일단 모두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76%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수익 구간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1.618 라인이 4,100원대에서 1차적으로 수익 실현한 이후에 다시 저점이 나오면 제가 영상으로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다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이 수익 절대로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고, 만약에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제대로 잡을 자신이 없다, 그리고 영상 올라오면 영상 보고 나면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더라, 후행성 정보더라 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하시고, 자, 그래서 스택스 차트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